<coughs> 보이려나? 아로하, 아로하, 보이나요? Hi. Hi, I love you. Hello. Yes. Hola. Mi vida. 얀얀. Hello. Miss you. 후후. Hi. OMG. こんにちは. 사랑해요. I love you too. 엄청 급작스럽게 왔죠, 여러분? 오늘은 좀 색다른 느낌을 주려고 제목 딱 쓰는데 나 맨날 하는 거 Just One 10 Minute 하려다가 그냥 오늘은 좀 다르게 가보자 해서 그냥 설 잘 보냈냐고 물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제목하고 일부러 그냥 깜짝 오려고 채팅도 안 하고 바로 했어요. 가끔씩은 이렇게 갑자기도 좋을 때가 있으니까. 그쵸? 깜짝 놀라게, 상상 못하게, 상상 못했는데 딱 해줬을 때 되게 기분 좋고 약간 뭔가를 얻었을 때 전혀 내가 인지 못했을 때 할 때 그런 막 고마움, 기쁨 이런 게 두 배잖아요. 아닌가? <laughs> 맞아요. 사실 제가 로아가 보고 싶어서 왔어요.
Baby, I miss you. Te amo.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명절을 이번에 제주도에서 보냈어요. 그래서 계속 촬영을 했어요. 하다가 오늘은 아까 촬영하고 왔는데 이따가 또 밤에 또 촬영이 있어서 잠깐 시간이 떠서 로아한테 그냥 딱 설 잘 보냈냐고 셀카 찍으려고 하는데 사진 찍다 보니까 동영상 찍을까? 동영상 찍다 보니까 V앱 할까? 해서 V앱 왔어요. 네, 제주예요. Yes, I'm in 제주 Island. 설 음식 100만 개 보내줄게. 설 음식 100만 개? 그럼 반찬이 몇 개야? 아니 근데 저랑 이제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설에 이제 내려와 있는 거다 보니까 우리끼리도 어쨌든 명절을 즐기고 싶고 진짜 이제 각자 어쨌든 떡국이나 이런 건 먹으면 좋잖아요. 이제 진짜 나이 먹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끼리 막 사서 요리해 먹으려고 얼마 전에 이마트 가서 다 같이 스태프분들이랑 이마트 가서 막 다 샀어요. 잡채랑 또 뭐 샀지? 그런 막 파랑 사골 국물 내는 거랑 그런 명절 음식들 있잖아요. 막 깻잎, 장조림, 메추리알, 김치 이런 거 다 사가지고 해서 먹으려 했는데 시간이 냉장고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리를 잘 못하는데 요리 좀 배우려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스태프분들이 요리해 주신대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제주도라 확실히. <clears throat> 코로나 조심해요. 알겠습니다. 하루하루 항상 건강하게. <coughs> 마할키타. 응? 아, 이거 보였나? 손가락 얼마 전에 촬영하다가 좀 넘어지고 좀 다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가시가 박혔어요. 가시 뺐었어요. 여기 아팠어. 뒤에 누가 있어? 아니 저게 문이 바람 때문에 이렇게 막 달그닥달그닥 거리네. 아니 루아, 그래서 명절 어떻게 보냈어요? 설 명절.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었어요? 제대로 한 살 더 먹었나? 루아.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휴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고생했네. 설 연휴 동안 쉬지도 못하고 근무했어요. 제대로 못 먹은 나이 떡도 못 먹고. 나랑 똑같네. 나랑 같이 먹으면 되겠네. 일로 와요. 신기방기 뿡뿡방기 알아? 이거 그때 했던 건데. 신기방기 뿡뿡방기 쿵쿵따리 쿵쿵따. 귤 많이 썼어요. 얼마 전에 SNS에 올렸었는데 근데 귤이 제주도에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진짜 인심이 후하다 해야 되나? 귤이 진짜 제주도에 많다고 느낀 게 식당이나 그런, 얼마 전에 내가 길 가다가 꽈배기집을 갔단 말이에요. 꽈배기집. 근데 그냥 이 박스에 귤이 좀 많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그냥 먹어도 되고 가져가도 되고 그냥 페이하거나 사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기다리면서 그냥 하나 까먹어도 되고 나갈 때 하나 먹어도 되고, 그래서 그냥 그런 식당들이 되게 많아요. 카페도 그렇고.
되게 신기했어. 그 귤도 카페 갔는데 그 공항 가는 길이었나? 카페 갔는데 <coughs> 그냥 커피 시키고 기다리는데 그냥 그거 먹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먹었던 귤이었어요. 아로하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Happy Lunar New Year. Happy Lunar New Year. Happy Lunar New Year. 제주도에 오래 있으니까 약간 점점 제주도민 돼가는 것 같아. 뭐 가족들이랑 못 보긴 했지만 뭐 서울 가면 보면 되죠 뭐. 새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새해 가장 좋아하는 음식? 나 뭐 제일 좋아하지? 저는 그래도 일단 떡국. 약간 어쨌든 상징적인 거니까. 그리고 먹으면 이제 제대로 한 살 더 먹었던 느낌도 들고 하니까 떡국? 떡국? 떡만둣국. 그 계란도 있고 김가루 좀 솔솔 뿌려져 있는, 그리고 후추 조금 넣고. 오늘 결혼해 주세요. 결혼이요? 저도 결혼 언젠간 하겠죠? 궁금하네. 신기방기란 말은 세븐이 정한이가 만든 말로 정한이 형이 이걸 만들었어요? 신기방기 나 10년 전부터 썼는데? 신기방기 뿡뿡방기 내가 10년 전부터 썼는데? 아닌가? 나 옛날부터 썼는데. 톡할 때도 신기방기, 뭐 신기하다 신기방기, 신기방기 많이 했는데.
신기방기 뿡뿡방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뿡뿡방기도? 뿡뿡방기는 안 했나? 뿡뿡방기 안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익숙하지? 형이 잘 만들었네. 아, 그치. 이 귀경길, 귀성길 진짜 와, 차 엄청 막히죠. 6시간 동안 가지고 계셨대. 와, 그거 진짜 쉽지 않은데. 와, 너무 고생했네. 하이님. 진짜 어이구, 진짜 완전 지쳤겠다. 좀 쉬어요. 오늘까지가 아마 그 명절 연휴죠? 오늘부터 2일인가? 근데 원래 이따가 켜야지 켤까 했는데, 왜냐면 혹시 지금 일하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뭐 학원 갔거나 아니면 뭐 뭔가를 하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 근데 이따가는 촬영도 또 가야 되고, 갑자기 그냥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서. 오늘 장거리 달리기 싫었는데 오늘을 생각하니까 잘했어. 고마워요. 오늘 장거리 달리기 했어요? 나 장거리 달리기 진짜 잘하는데. 저 어릴 때 내가 3번 살았었는데 거기에 이제 수리산이 우리 학교 근처 바로 앞에 산이었단 말이에요. 거기를 선착순으로 이제 오는 거였는데 난 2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달려서 1등 했어 내가. 전 학년에서. 맞아. 단거리는 뭐 못하는 편 아니었는데 나보다 빠른 친구들이 진짜 많았는데 장거리는 내가 잘했지.
농구했어요? 아니, 얼마 전에 저 여기 아일랜드 스태프분들이랑 배우 형 누나들이랑 같이 풋살했어, 풋살. 오랜만에 운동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공도 오랜만에 쳤어. 은우야, 나 지금 공부할까? 이따 공부할까? 그럼 지금 공부한다는 거예요? 저랑 같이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겠다는 건가? 이거 V앱 끄고? 안 돼. 지금 우리 학교는 봤어요? 그거 말하는 거죠. 좀비물. 그거 스태프분들이 너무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봤어요. 근데 봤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좀비 무서워. 맞아. 진진 형이랑 라키 대면 팬싸 했잖아요. 실제로 만났겠다. 와우. 은우야, 볼링 잘 쳐? 에이, 저 나쁘지 않죠. 사나이 드라마가 곧 방영된다. 아, 맞아요. 오늘인가? 아까도 카톡 왔었는데, 톡 왔었는데 촬영 대기 엄청 해서 힘들다고 찡찡대던데. 그래서 다 그런 거라고 얘기했죠. 우도 갔어? 아, 우도 가보고 싶어요. 우도를 못 가봤어요. 우도 근데 너무 가보고 싶어. 궁금하기도 하고, 가면 또 그 조그마한 차 운전하면서 이렇게 도는 거라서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배 타고 들어가야 되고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시간이 <laughs> 가보고 싶어요, 우도. 우도 땅콩 막걸리는 먹어봤다. <coughs> 좀비물 찍어보고 싶어? 좀비물이요? 뭐 그런 센 거? 액션 장르물은 또 이거 아일랜드보다 센 것도 언젠간 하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하긴 해요. 재밌어. 이거 아일랜드 촬영도 하면서 너무 재밌어요. 즐거워요. 약간 지금까지 했던 느낌과는 또 다른 재미? 그래서 되게 현장 가는 것도 너무 즐겁고 아무튼 저는 재밌게 촬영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작품도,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촬영한 막바지쯤 될 때 방영이 시작해서 이제 촬영 끝날 때쯤 막방도 같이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로아한테나 좀 비교적 촬영하자마자 보여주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좀 더 큰 작품이기도 하고 씨지나 이런 후반 작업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어서 사전 제작은 저도 처음이어서 이게 언제 방영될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정확히는 아무튼 빨리 보여주고 싶네. 나도 내가 날 보고 싶기도 하고. 어제 축구 봤어? 아, 하이라이트로 봤어요. 어제 이겼던데 2대 0으로. 멋집니다. 우리나라 축구팀. 나는 왜 이렇게 축구 농구가 왜 이렇게 재밌지? 공으로 하는 것들이. <clears throat> 머리 좀 길었죠? 서울을 못 가니까. 조금 늦었지 기다림 속에 네 눈물을 봤어 너의 뒤에서. <clears throat> 어이구. <clears throat> 명준 오빠 잘 지내고 있어요? 네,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아니, 아까 단체방에서 얘기하는데 오늘 그 저희 안무팀 형 중에 한솔이 형이라고 저희 안무팀 형 생일이어가지고 오늘이 우리 막 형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 막 하고 있는데 <laughs> 명준이 형만 그 카톡을 좀 늦게 왔나 봐요. 늦게 와가지고 <laughs> 장난치다가 갑자기 나중에 명준이 형한테 딱 카톡 왔는데 이름이 한솔이어서 그 소리 소리라고 소리 소리 우리가 장난으로 별명으로 부르곤 하는데 명준이 형이 그 녹음으로 그 슈주 선배님들 쏘리 쏘리를 막 부르는 거를 <laughs> 그래서 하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아까 재밌었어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명준이 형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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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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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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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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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베이비. 좋아하는 축구팀? 일단 손흥민 선수 있는 토트넘도 너무 응원하고 그런 거 빼면 리버풀? 리버풀. 아무튼 여러분, 저는 그 로아 설 잘 보냈는지 궁금해서 급으로 깜짝 놀라게 로아가 찾아왔었는데 좋은 시간이었었으면 좋겠고. 아, 기침. 그러니까 기침 이게 잘 안 떨어져요, 기침이. 내가 좀 기관지가 안 좋은 것 같아. 작년 여신강림 때도 겨울에 추울 때 아프진 않는데 기침을 계속하는 거예요. 뭐 열도 안 나고 추운 데만 가면 좀 기침을 많이 하고 추운 데 있다 오거나 좀 먼지 많고 그런 세트장이나 이런 데에서 기침 진짜 많이 하고, 근데 그냥 기침만 해.
약도 먹고 지금도 거의 일주일째 먹고 있는데 좀 나아지는가 싶다가도 좀 추운데 가거나 먼지 많은데 가면 또 다시 말짱 도루묵 되고 기관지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선천적으로. 기관지. 기관지. 그래서 그 빨아먹는 것까지 먹거든요. 그 약맛 나는 거. 약간 딸기향이라는데 그 딸기향 안 나고 약간 진짜 그냥 감기약 같은 거 있잖아요. 치약 맛. 쓴 거. 따뜻한 것도 많이 먹고 있기도 하고 하는데. 나마스테. <coughs> 아무튼 여러분, 저는 촬영도 잘하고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준비하고 하겠습니다. 로아도 설 마지막 연휴 잘 보내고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우리 곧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전 또 깜짝으로 찾아올게요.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빠빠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해외에 있는 아로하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good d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会いましょう。こんばんは。バイバイ。バイ。バイロア。 안녕. 바이바이.